자, 일단 극대극소라는 개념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그거 하기 전에 이제 증가와 감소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우리가 증가 함수라는 단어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증가 함수라는 말은 어떤 구간 내에서의 일이죠. 어떤 구간에서 계속 커져야만 증가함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 정의 자체가 엑스 원이랑 엑스 투가 만약에 대소관계가 이렇게 됐을 때 함수값을 대입하면은 반드시 이쪽이 더 커야 돼요. 그렇죠? 이게 만족하면 증가함수인 거고 부등호가 이쪽이 만약에 반대가 되면 감소함수가 되는 것이죠. 그죠? x값이 커질수록 y값이 작아지는 거니까 그렇게 이제 얘기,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런 걸 일단 증가함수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이것만 만족하면 증가함수기 때문에 자, 보세요 여러분. 이 정의가 기본적으로 요건데 나중에 오해가 생길까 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맨날 이제 하다 보면은 계속 미분 가능한 함수만 항상 다루게끔 돼 있거든요. 아시겠죠? 근데 증가함수라는 이 개념 자체는 연속성이랑도 아무런 상관이 없고 미분 가능성이랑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증가함수라는 것은 그냥 이 식만 만족하면 증가함수인 거지 연속이어야 한다, 미분 가능하다라는 가능해야만 한다, 뭐 이런 조건들이 아예 없는 거예요, 일단. 알겠지? 그래서 연속이랑 미분 가능 뭐 이런 것들이랑은 연관성이 없어요. 이 정의 자체가 그것들이랑 아무 상관이 없어. 자, 만약 어, 이렇게 생긴 함수다 라고 해도 아시겠죠? 어떻습니까? x값이 커지면 y값이 계속 커지고 있는 건 맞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것도 증가함수야 그냥. 무슨 말인지 알겠지? 물론 이건 이제 불, 불연속인 상태죠. 이런 것들도 당연히 증가함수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물론 여기서 미분은 안 되겠지. 그지? 뾰족하니까. 미분은 안 되겠지만 증가함수는 맞다라는 얘기야 일단. 여기까지 괜찮죠? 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볼 것들은 어떤 상황이냐면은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다 미분 가능한 함수들이 보통 나오게 될 거란 말이야. 알겠지? 미분 가능할 경우만 생각을 해봅시다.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할 경우에는 이제 저걸 미분이랑 어떻게 연결시켜 줘야 되느냐, 이제 이런 걸 한번 고민해 보자는 얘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함수가 미분 가능하다라는 것은 연속이면서 그림이 쭉 스무스하게 이렇게 흘러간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그림 자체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쭉 흘러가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괜찮죠? 네. 그럼 보세요, 여러분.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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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분계수가 죄다 어떻게 됩니까? 영보다 크겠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증가함수인 경우에는 어떤 점을 가지고 미분계수를 찾아도 그 접선의 기울기들이 계속 이렇게 영보다 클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약간 그걸 일반화하자면 f prime x, 그러니까 도함수가 영보다 크잖아, 언제나? 알겠지? 그럼 어떻게 된다? 에프엑스는 증가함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다시 도함수가 영보다 커. 그 말은 접선의 기, 모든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들이 언제나 영보다 크면, 그러니까 이 점에서도 양수 기울기가 기울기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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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 이렇게 모아놓으면 이 그래프가 계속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계속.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얘 에프엑스는 증가함수인 게 맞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단 됐죠? 네. 아, 만약에 우리가 이런 식을 보게 되면 음, 증가함수구만, 이 생각을 하실 수 있으면 괜찮은 거예요. 뭐 별거 없어요 지금, 그죠? 근데 여러분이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 뭘 조심하셔야 되냐면은 거꾸로가 되느냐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 에프엑스가 증가함수면 f prime x는 언제나 영보다 큰 것이냐, 이거거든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얘가 거짓이에요. 이러면 이렇다는 되는데 이러면 이렇다는 안 돼요. 증가함수면 f prime x가 영보다 큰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뭐가 필요하냐면 이거를 확정할 반례가 필요하거든요, 여러분. 이 반례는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외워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뭐냐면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봐. 만약에 에프엑스가 있는데 걔가 x세제곱이야. x세제곱 몇 번 봐서 알지. 그래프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이렇게 생겼어. 자, 보세요. 여러분 이거 증가함수 오케이?
그쵸? x값 커지면 계속 같이 커지잖아. 오케이. 됐어요? 만약에 미분해볼까요, 여러분? f prime x는 어떻게 되죠, 여러분? 삼 엑스 제곱이에요. 삼 엑스 제곱이니까 만약에 f prime 영이면 어떻게 되죠? 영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다시 요 점에서의 접선이 이렇게 생긴다고요. 뚫고 지나가는 접선이 생긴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니까 어 분명히 에프엑스가 증가함수인데 x세제곱은 증가함수인데 미분을 했을 때 모든 값이 미분 계수가 항상 영보다 큰 건 아니라는 거지. 영일 수도 있는 상황이 있다는 거지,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우리는 이 반례를 일단 암기하고 계셔야 돼. 그래야 개념을 잡는 데 도움이 돼. 이게 문제로 나오고 이러는 건 아니지만 뭔가 우리가 개념의 체계를 세울 때 이런 반례 같은 것들을 들고 있어야 아, 이게 왜 이랬지 이런 것들을 기억할 수가 있거든. 됐지? 자, 그러면 아니 뭐하러 이래. 그러면은 필요 충분 조건 내가 아예 만들 거니까 아까 이렇게 안 됐던 이유가 뭐였어? 이 등호 때문에 안 됐잖아. 등호. 만약 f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았으면 됐을 거 아니겠어? 그래서 좋아. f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멘트로 좀 바꿔봤어. 그리고 여기가 에프엑스가 증가함수야. 그러면 이제 이쪽은 성립을 해요. 얘가 증가함수면 f prime x는 그래 영일 가능성도 빼놓으면 안 되니까 f prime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또 뭐가 안 되냐면 되던 게 안 돼. 이게 안 돼요. 아시겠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반례는 이런 걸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 만약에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돼요 여러분. 이렇게. 아시겠어요? 됐죠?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 영보다 크죠 미분계수들. 근데 여기서 미분계수 영이지. 그리고 다시 여기서 영보다 커지죠 이렇게. 그럼 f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 맞죠? 근데 이거 증가함수입니까? 아니죠. x값이 커질 때 y값도 같이 커져요? 안 커지는 경우도 있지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증가함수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 필요 충분 조건 자체가 안 돼요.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문제에서 한글로 문제에서 한글로 에프엑스는 증가함수입니다 라고 하잖아. 에프엑스가 증가함수면 식으로 쓸 때는 뭘 쓰셔야 돼? 이 식을 쓰셔야 돼. f prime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로 쓰셔야 돼. 이걸로 쓰면 안 된다. 영을 빼놓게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만약에 f prime x가 영보다 크다 이런 멘트가 나오면 어 에프엑스는 증가함수구나 그냥 받아들이면 돼.
근데 만약에 f prime x가 식으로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오면 커지거나 혹시 같아질 수도 있지 않나 이 생각하시고, 대신 최소한 작아지지는 않겠구나 이 생각만 하시면 돼. 이것도 봐봐. 작아지진 않잖아. 커지거나 같은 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됐지? 그렇게 받아들여야 돼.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에서 한글로 f prime 에프엑스가 증가함수다라는 멘트가 나오면 우리가 식으로 쓸 때는 f prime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등호 반드시 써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네. 자, 이번에는 우리가 함수의 극대극소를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극대극소 중에서 제가 극대를 말씀을 드릴 테니까 극소는 개념이 반대입니다. 부등호 반대가 되면 돼요. 아까 증가함수, 감소함수랑 그냥 같은 느낌이에요, 일단. 아시겠죠? 자, 보세요, 여러분. 극대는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로컬 맥시멈이에요. 그러니까 그 근처에서 제일 큽니다. 최대값이라는 게 아니고 모든 것을 통틀어서 가장 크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근처에서 가장 크면 그게 그냥 극대고 로컬 미니멈은 극소가 돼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가장 근처에서 작으면 그게 극소가 돼요. 아시겠어요? 자, 정의를 확실하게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거기 뭐라고 나왔냐면요. x가 a를 포함하는 어떤 구간에서 에프에이가 에프엑스보다 언제나 더 크거나 같으면, 포함하는 요걸 빼뜨렸네요. 어떤 열린 구간이라고 써야 돼요. 어떤 열린 구간에서 에프에이가 에프엑스보다 언제나 크거나 같으면, 그러면 x가 a에서 극대 혹은 극대 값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케이? 자, 보세요. 이렇게 말하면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근데 확실한 건 이렇게 글자로 알고는 계셔야 된다는 얘기야. x가 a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 자, 여러분 그 수학에서 열린, 아, 어떤이라는 단어는 존재한다의 의미죠, 여러분.
어떤 구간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구간이 닫힌 구간, 폐구간이 아니고 열려 있어야 돼. 뚫려 있어야 돼. 뚫린 구간에서. 그랬을 때 에프에이랑 에프엑스랑 비교했을 때 에프엑스가 언제나 더 크거나 같으면 x가 a에서 극대를 갖는다. 그럼 잘 보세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여기가 A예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이 A를 포함하는 어떤 구간을 한번 잡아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쓱 잡았어, 이렇게. 알겠지? 대신에 여기는 이제 구멍이 뚫린 거야, 양쪽은. 닫힌 게 아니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열린 구간이라는 말은 결국에 양쪽, 그러니까 양쪽 끝 값은 배제하고 양쪽 끝 값은 배제하고 최대값이 존재하면 되는 거예요. 요 지점과 요 지점을 배제했을 때 나머지 값들 중에서 이 값이 제일 크죠, 여러분. 그러면 에프에이랑 에프엑스랑 비교했을 때 에프에이가 항상 크게 크거나 같게끔 되지 않습니까? 이러면 뭐가 된다? 그냥 여기서 극대를 극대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왜 이 열린 구간이라는 말이 중요한 거냐면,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만약 이게 닫힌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닫힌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닫힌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여기서 최대가 어디서 생겨요, 여러분? 여기서 생기죠. 그러면 에프에이가 에프엑스보다 언제나 크거나 같은 게 되죠. 근데 이걸 극대라고 하진 않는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근데 이걸 만약에 내가 이렇게 뚫어놓으면 어떻게 될까, 얘들아? 이렇게 뚫어놓으면은 최대값이 있나? 이 범위 내에서? 최대값 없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요 구간을 이렇게 내가 뚫어놨어, 얘들아. 이렇게. 어? 그럼 이 범위 내에서 이거 최대값 있어? 존재해? 존재 안 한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게 안 생겨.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열린 구간에서 최대 같은 게 생기려면 이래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요런 지점에서나 가능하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 자, 이것도 우리 개념 확실하게 가야 되니까 극대 극소도 오해하시면 절대로 안 되는 게 연속, 그 다음에 미분 가능 이런 것과는 기본적으로 연관성이 없는 개념이에요. 연관 없어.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선생님이 여기서 연관 없다고 하는 건 뭐냐면 불연속이어도 극대값이 있을 수 있고 미분이 안 돼도 극대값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이런 약간 희한한 그림을 그렸다고 칩시다, 여러분. 이렇게. 여기가 A예요, 여러분.
불연속 맞죠? 불연속이죠. 물어볼게요. x가 a에서 극값이다, 극대값이다 라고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이나 있다 이 말입니다. 이 구간을 이렇게 잡아보세요. 이 구간 내에서 누가 최대야? 얘가 최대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게 얘가 극대야. 그렇잖아. 정의가 어떤 구간 내에서 구간을 잡아가지고 그 구간 내에서 물론 열려 있어야 돼. 그 열린 구간에서 최대값이 발생하면 그게 곧 그냥 극대가 된다고. 그 최대가 됐잖아. 극대 맞아. 알겠어? 극대야. 자, 또 해볼까? 여기 A야. 자, 잘 생각해보세요. X가 A에서 극대일까요? 아닐까요? 느낌은 아닐 것 같은데 극대가 돼요. 이것도. 이렇게 잡아보시라고. A를 기준으로 딱 봐봐. 누가 제일 커? 이 값 제일 큰 거 맞지? 그 극대 맞아. 이해되겠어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됐나요? 그러면 이번에 X가 A에서 극대는 아니고 극소다 이 말입니다. 왜? 얘가 최소죠. 이해돼? 어. 그러니까 아, 불연속이어도 충분히 극대 만들어낼 수 있고, 오케이? 그럼 여러분 만약에 연속이면 미분 불가능한 케이스에서는 이게 극대라는 거 그냥 바로 느껴지실 거야. 이게 극대 맞지? 그래 맞아. 얘가 제일 크잖아 지금. 그지? 얘가 제일 크단 말이야. 미분이 되든 말든 상관 안 한다고. 극대가 맞아요. 좋아. 그래서 일단 기본 개념은 극대 극소라고 하는 그런 느낌들은 미분, 연속 아무런 관계가 없음. 일단 이거를 잡고 가야 나중에 진짜 우리가 좀 뭔가 어려운 문제, 정말 민감한 문제, 알겠지? 그런 문제를 풀 때는 이런 것들까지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돼. 알겠지? 어. 나도 괜히 하는 게 아니야. 자, 그러면 요 생각 해볼게요, 여러분. 이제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아시겠죠? 이런 경우는 거의 등장치 않는다. 어차피 우리가 주로 볼 것은 어차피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의 극대극소를 볼 거기 때문에, 그럼 이 경우에는 극대극소라는 개념이 미분이랑 어떻게 붙을 것인가, 이제 이걸 고민해 보셔야 되는데, 자, 미분 가능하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연속이면서 스무스하게 슉슉슉 흘러가는 이런 느낌입니다. 일단 그죠? 아까 삼 차 함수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걸 가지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가 뭐가 될까요? 극대가 되겠죠, 여러분. 극대입니다. 여기가. 혹은 극대값이라고 부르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여기가 이제 뭐가 돼요? 극소가 됩니다. 다른 데는 없어요, 이제. 여기가 극대, 여기가 극소. 느낌 팍 왔죠, 그냥. 이거는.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이게 극대고 극소가 되는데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제가 요 지점을 A라고 하고 요 지점을 만약에 B라고 했어요. 그럼 이게 만약에 y는 에프엑스가 지금 미분 가능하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으니까 모든 점에서 다 미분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저번 시간에 혹시 롤의 정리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롤의 정리에서 보면 이런 점에서의 미분 계수들이 항상 뭐였죠, 여러분? 미분 계수들이 항상 영이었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이렇게 최대가 됐을 때. 맞죠? 혹은 최소가 됐을 때 미분 계수가 얼마가 된다? 영이 된다. 이해돼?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F'A랑 F'B는 둘 다 얼마다? 지금 현재 영인 상황이란 얘기야, 일단. 오케이. 그럼 우리가 이걸 가지고 이 생각을 한번 해볼까? 자, x가 A에서 x가 A에서 극값을 갖는데 여러분. 아, 극대랑 극소를 그냥 통칭해서 극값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극대도 극값을 갖는다, 극소도 그냥 극값을 갖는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알겠죠? 네. 자, x가 A에서 극값을 갖는데 x가 A에서 극값을 갖는데 대신 전제는 미분 가능하다는 전제가 있어야 돼. 그러면 F'A는 얼마가 된다고요? 영인 것이 반드시 성립을 해야 됩니다. 다시 x가 A라는 지점에서 극값을 갖게 되면 그 순간의 미분계수는 반드시 영이어야 해요. 오케이? 음. 근데 이제 또 뭐가 중요하냐? 이게 중요합니다. F'A가 영이면 x가 A에서 극값을 갖는다고 말할 수 있느냐? 이게 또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게 또 안 돼요. F'A가 영이면 x가 A에서 필연적으로 극값을 갖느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까 반례로 들었던 요거 한번 보실래요? 오케이? 아까 우리 F prime 영 한번 구해봤는데 얼마였죠? 영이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아까 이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었잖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F prime 영이 영일, 영이면 x가 영에서 극값을 갖나요? 지금 저거 극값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요 값을요? 이거 극값이라고 볼 수 없는 거 아시겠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f prime x가 a에서 극값을 가지면 미분하면 영 되는 건 맞는데 미분해서 영이라고 해서 반드시 그 지점에서 극값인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이해되겠습니까? 그러면 보세요. 일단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봅시다. F prime 네모가 영이다라는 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알겠지? 그냥 이 정도로만 x가 네모에서 극값을 가질 수 있다. 극값의 후보다. 이 정도로만 생각하세요. 반드시 극값이라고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됐어요? 일단 이 정도로 먼저 인식을 해 두시고 f prime 영이 네모, f prime 네모가 영이면 x가 네모에서 극값의 후보 정도는 된다. 이고요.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걸 아, 알아봐야 돼요. 뭐냐면은 아까 여기 A 여기 B잖아 이렇게. 여기서는 f prime A도 영이었고 f prime B도 영이었고 x가 이제 A랑 B에서 다 극값이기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f prime 영이 영인데 극값은 아니었잖아요. 그죠? x가 영에서 극값은 아니었잖아요. 그럼 이 둘이 도대체 뭔 차이냐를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오늘 그것까지만 설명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보세요. 이 둘이 뭔 차이인지만 아시면 됩니다. 보세요. 일단 이 아래 것을 설명드리면 이런 거예요. 얘는요, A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올라가지. 그러니까 미분 계수들이 부호가 어떨까요, 여러분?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플러스겠죠. 플러스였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던 거죠. 이렇게 접선의 길이가 양수인 상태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영을 찍었단 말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어떻게 되죠? 미분계수의 부호가 음수, 마이너스로 바뀌게 되죠. 이해되세요? 그리고 다시 여기서 어떻게 되죠? 여기 영 찍었다가 다시 기울기가 영보다 큰 상태로 이렇게 돌아서게 됩니다. 이해돼? 근데 얘는 양수였죠.
영까지 왔어요. 그리고 다시 음수로 갈까 고민하다가 다시 양수로 그냥 가버린 거예요. 이해되세요? 부호가 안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도함수의 부호가 안 바뀌었어. 그래서 아까 미분했을 때 이거 뭐였어? 삼 엑스 제곱이었잖아. 그러니까 봐봐. 이 상황의 에프 프라임 x는 삼 엑스 제곱 곧 이렇게 생겨 먹었단 말입니다. 이렇게. 이해되세요? 그럼 영을 기준으로 플러스였다가 영일 때 미분계수 영이었다가 다시 그냥 플러스인 상태. 이 지점에서 전후에서 부호가 안 바뀌었음. 그래서 그 값이 아니야. 대소관계가 안 바뀌었거든. 롤러코스터를 타야 되는데 안 타버렸어. 그냥 갔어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여기는 어, 그 값이 안 나왔던 것이고요. 만약에 우리가 요거에 만약에 에프 프라임 x를 만약에 예상해 보잖아요, 여러분. 예상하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게 만약에 삼 차 함수라고 생각하면은 만약에 이걸 미분하면 이 차 함수가 되겠죠. 그럼 얘는 어떻게 됐을 거냐면 이렇게 됐을 거예요. 여기다 그냥 같이 그릴게요. 여기가 A고 만약에 B면은 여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인 상태니까 이렇게 됐을 거예요. 이게 에프 프라임 x가 됐을 거라고. 이렇게. 알겠어? 그래서 부호 플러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이해되니? 그래서 이 지점을 기준으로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고 이 점을 기준으로의 도함수의 부호가 바뀌고 그러면 그 값이 되고 부호가 안 바뀌면 그 값이 안 되고 그 차이입니다. 이해되셨죠? 네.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이제 다음에 할 거를 미리 예고해드리면 이런 거죠. 에프 프라임 x만 알아낼 수 있으면, 그것의 부호만 알아낼 수 있으면 원래 함수가 어떠한 그래프를 가질지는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죠. 만약에 제가 그냥 한번 극단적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에프 프라임 x가요, 이렇게 생겼다 칩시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그러면 에프엑스를 예상해 보자고. 알겠지? 에프엑스 예상해 보자. 봐봐. 이게 에프 프라임 x야. 그럼 뭘 보면 된다고? 일단 부호를 보세요, 여러분. 마이너스, 플러스, 다시 영, 다시 플러스. 이해되십니까? 자, 여러분, 이 지점은 극값을 만들어낼까요, 말까요? 만들어내죠. 부호가 바뀌었거든요. 이 지점은 극값을 만들어냈을까요? 못 만들어냈을까요? 못 만들어냈겠죠. 자, 예상해 봅시다.
감소했다가 마이너스면 감소했다가 기울기가 영이 됐다가 마음을 바꿔서 올라갑니다. 플러스니까. 기울기가 다시 영이 됐다가 내려갈 듯 했는데 다시 올라갑니다. 이런 그래프예요. 이해되세요? 오케이. 그래서 얘를 찾을 수만 있으면 원래 함수를 예상해서 그리는 것이 가능해진다. 아시겠어요? 네. 그걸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